근데 핵심은 뭐냐? 이거 약간 그 죄수의 딜레마 같은 상황이거든요. 그럼 이 핵심이 뭐냐면은 윤석열, 한동훈 이 두 분은 지금 뭐 서로 애정 싸움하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 이분도 이준석, 윤석열 이 두 분은 지금 친분 싸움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네.
누가 더 친하냐 마냐 지금 이걸 가지고 하고 있는데 핵심은 뭐냐? 이거 약간 그 죄수의 딜레마 같은 상황이거든요. 서로 눈치 보고 다 같이 안 불면 다 같이 살 수 있는데 누구 하나가 불기 시작하면은 안 불면 이제 뒤집어 쓰는 딱 그 딜레마 상황에서 이제 시작이 됐죠.
맞아. 맞아. 어. 네.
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실에서는 아, 이준석 김종인하고 친해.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막 손절을 치다가 이준석 의원은 본인이 유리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에서만 핏대를 세워요.
음. 맞아요.
그러면서 또 이준석, 김종인 두 분의 또 차이점은 김종인 위원장은 명태균에 대해서 손절을 했는데 또 이준석 의원은 아직까지 명태균에 대해서는 쉴드를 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결국 핵심은 공범들 사이에서 지금 책임 떠넘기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결국 명태균 씨라는 사람은 저렇게 치맥회동도 주선을 했고 또 윤석열, 김건희, 이준석 그 3자 회동에도 명태균 씨가 껴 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?
네. 네.
결국에는 그 명태균의 영향력이 공천 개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걸로 또 가야 되는데 지금 이준석 의원은 또 본인이 유리한 주제 나오니까 막 신나가지고 떠드는 거예요.
네. 맞아.
이게 본질을 흐트리는
아.
그렇지.
주유소 풍선 인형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
네.
네.